그러나, 어, 최소한, 어, 요 정도, 사실 이것보다 더 체크해야 될 항목이 많으나 요 정도는 알고 우리가, 어, 판매를 시작하자. 우리가 스마트스토어 아니면 뭐 다른 마켓들 뭐 공통적으로 그 마켓의 운영 정책에 대해서 이해를 좀 많이 하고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저 역마진 나는 경우 있어요. 티몬, 쿠팡, 위메프 이런 데는 마켓 한 달에 한 번씩 얼마씩 가져가는 돈이 있잖아요. 입점 수수료. 벌어서 다 그거 주는 경우 있고요. 그 다음 수수료 뭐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하는 것들도 있잖아요. 카테고리별로. 그리고 연동 수수료 또 뛰어가는 데도 있고 이 퍼센트. 그리고 배송비에서 또 얼마 삼 점 몇 프로 뛰어가는 경우 있는데 배송비에 내가 마진을 안 붙였어. 뭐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운영 정책은 좀 굉장히 귀찮고 보기 싫은 거지만 꼭 알고 계셔야 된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은, 어, 꼭 알아야 할 스마트스토어 운영 정책 요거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마켓의 수수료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는 다른 마켓하고 달리 이렇게 필수 부과되는 수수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동 수수료라고 하는 게 있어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신용카드 삼 점 칠사 퍼센트, 계좌이체 일 점 육오 퍼센트, 무통장 일 퍼센트인데 최대 이백칠십오 원 이고요. 휴대폰 삼 점 팔오 퍼센트, 네이버 포인트 삼 점 칠사 퍼센트. 그리고 네이버 쇼핑에 노출됐다가 팔리면 이 퍼센트. 이렇게 합치면 오 점 칠사 퍼센트의 수수료가 나갑니다. 어, 배송비에 수수료가 붙겠죠? 총금액에서 나가는 거죠? 맞죠? 예. 그럼 배송비도 수수료를 넣어야죠. 자, 그리고 여기 요걸 봐야 될 게, 네이버 쇼핑의 경로를 통해서 판매됐을 때는 네이버 쇼핑 연동 수수료가 없대요. 요 이 퍼센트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 퍼센트가. 그래서 이 네이버 쇼핑, 아니요, 이 스마트 스토어는 만들어 놓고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자기 에스엔에스 채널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어, 별도의 마케팅 활동을 해요. 그러면은 수수료는 요 신용카드 수수료 삼 점 칠사 퍼센트 요것만 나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내 쇼핑몰을 운영하는 거하고 별반 차이가 없을 수 있다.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정산 주기는 구매 종료, 구매 확정 또는 반품 교환 완료 그 다음 날 돈이 들어와요. 그래서 정산 주기는 굉장히 좋아요. 돈이 묶일 일은 굉장히 작은데 문제는 고객이 구매 확정을 안 해줄 때지. 어. 사고 바로 구매 확, 아, 고객이 상품 도착하고 나서 바로 구매 확정해주면 얼마나 좋아. 안 해주는 고객들이 되게 많죠. 예. 내가 약간 좀 가격이 있는 고가의 상품을 판다면 구매 확정을 빨리 받기 위한 이벤트를 또 하야, 해 주셔야 돼. 응? 뭐 상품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금액을 좀 크게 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한테 혜택을 줘서 빨리 구매 확정을 받도록 하는 음, 그런 게 필요합니다. 어, 정산 항목인데, 그러니까 결제된 금액에서 이런 거 빼요. 수수료 빼고 혜택 정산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는 더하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요. 마이너스 충전금 상계하고 나서 나오는 게 지급 금액이에요. 결제 금액은 고객이 결제한 금액, 그죠? 예. 다 뭐 그러니까 추가 금액, 옵션 추가 금액이라든지 배송비 포함한 금액에서 수수료 빼죠. 카드 얼마? 몇 프로? 카드 몇 프로? 우리 바로 그 잊어버렸어. 그죠? 삼 점 칠사 퍼센트. <laughs> 그죠? 네이버쇼핑 연동 수수료 얼마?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무이자 할부 수수료 얼마?
일 점
어? 무이자 할부 수수료도 여기에 이렇게 빼, 마우스 어디 갔어? 어. 여기에 이렇게 빼 간다고 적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죠?
네.
그리고 혜택 정산 있어요. 혜택 정산. 상품평 후기 여러분들이 막 줬던 것들, 막 이런 것들 지급 및 회수예요. 두 개야. 왜 지급 및 회수일까? 취소를 한다거나 뭐 이럴 경우는 줬던 거 뺏고 막 이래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충전금 상계는 뭐냐면 이 스마트 스토어는 너무 돈을 빨리 주다 보니까 돈은 다 줘서 빵원인데 반품 막 이렇게 돼서 고객한테 돈을 돌려줘서 마이너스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그런 것들이 생기면 줄 돈에서 깐다. 아니면 입금해달라 그래요. 그래서 입금도 해줘야 돼요. 금액을. 음. 자, 그렇게 이제 기타 세금 계산서 발행인데 매월 말일까지 된 거를 이월 삼일에 삼 일 이내에 세금 계산서 발행을 해줍니다. 정산대금 수령인데 계좌이체 또는 판매자 충전금 요렇게 두 개 중에 하나인데 간혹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요거 체크해 놓는 분들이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내가 요거 어느 걸로 돼 있는지 꼭 확인을 하세요. 등급 있어요. 등급.
자, 이 등급은 뭐 그 이렇게 올라갈수록 좋기는 하겠으나 우리가 빅파워 이상 처음에 가기는 좀 힘든 부분들이 있죠. 그죠? 그러나 파워까지는 뭐, 뭐 여유 있게 갈 수 있어요. 팔백만 원이니까 어느 기간 동안 삼 개월. 언제 업데이트 되나? 매월 이일 날. 매월 이일 날 등급이 변동사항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고요. 이 표에는 없으나 상품 등록 수량도 변경이 되죠. 만 개, 만 개 파워 달면 오만 개 빅파워 달면 어, 고민 안 해봤어요? 뭐 십만 개인가 아마 그럴 거고요. <laughs> 예. 이렇게 등록 수량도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요 굿서비스 있어요. 요 굿서비스, 요 굿서비스. 일반적으로 요거 크게 신경 안 쓰시는데 많이 신경 써주셔야 돼요. 요거, 요 굿서비스가 되고 안 되고가 내 판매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굿서비스 놓치지 말도록 신경을 써주시면 되는데, 요게 제일 힘들어요. 요게. 요거 리뷰 평점 사 점 오 받기가. 응, 요게 나머지들은 가능해요. 나머지들은 다 돼요. 이 굿서비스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판매 페널티. 물론 요거 가지고서 계정정지 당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관리를 못 하셔가지고 계정정지 당해요. 음. 왜 판매한 게 얼마 없는데 막 교환 반품 막 이런 것들이 막 생겨버리는데 내가 교환 반품 처리 잘 못하고, 어, 그런 문제가 있어요. 여기 써있죠? 삼 영업일, 삼 영업일. 그냥 그러니까 도매사에 신청해놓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처리 안 하고. 빨리빨리. 그러니까 요거는 해놓고 계속 챙기셔야 돼요. 예. 요거 품절 취소. 요거 이 점 빠지죠? 예. 요렇게 점수를 신경을 쓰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요걸 가지고서 계정 정지 당한 적은 한 번도 없으나, 어, 연락 두절로 계정 정지 당한 경우는 있어요. 아니면 중복 상품 등록, 같은 상품 여러 번 등록해서 계정 정지 당하거나. 자, 여기 있어요. 발송지연 페널티, 발송 처리 기한에서 사 영업일 미발송이면 총해서 얼마? 삼 점 삼 점에서 최대 사 점까지 또 받을 수 있어요.
주의 단계, 경고 단계, 그 다음에 이용 제한. 이용 제한 당한다고 아예 끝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소명서 내면 풀어주기는 해요. 근데 반복적으로 하면 아예 계정 정지 당하겠죠. 예. 자, 여기 있어요. 직전 삼십 일간, 최근 삼십 일간, 직전 삼십 일간. 예요. 계속 직전 삼십 일을 보는 거예요. 어. 만약에 내가 경고 단계야 그러면 빨리 주의 단계로 이렇게 해소시켜줘야죠. 근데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죠. 내 의지대로 해소시켜 줄 수가 있죠. 모든 마켓은 뭘로 되어 있어요? 숫자로. 퍼센트지로.
음,
퍼센트지 맞춰주시면 돼요.
퍼센테이지 나는.
만약에 그 열 건에서 세 건의 문제가 생겼어요. 이십 건에서 세 건이면 퍼센트지가 달라지잖아요. 삼십 건에서 세 건이면 또 퍼센트지가 달라지잖아요. 이해되시죠?
네.
예. 그래서 요거를 계속 모니터링을 초반에 해주셔야 돼요. 판매량이 어느 정도 되고 돌아가기 시작하면 그 주의 단계까지는 가요. 근데 경고까지 가지는 않아요. 주의 됐다 풀어졌다 됐다 풀어졌다 간혹 경고 갔다 그러면 빨리 퍼센트지를 높여서, 그러니까 왜 그죠? 물타기에서 <coughs> 물타기에서 아, 위로 정상적인 단계로 끌어내줘야 된다. 예. 이거 보셔야 됩니다. 이거. 예. 자, 고의적 부당행위. 이거 거의 안 보세요. 근데 제가 넣어놨던 게, 어, 실제 그 판매사들이 초기에 대응을 잘못해가지고 문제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판매사가 잘못한 거야, 내가. 근데 내가 잘못 안 했다고 우겨요. 왜? 여러분들이 아직도 소비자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 모든 판단의 기준이 법적 기준, 마켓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인 거야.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문제가 없으면 그냥 괜찮은 거예요. 요거 꼭 보셔야 돼요. 여기 있네요. 판매자가 연락 두절 상태인 경우. 아, 요거 가지고 우리가 계정 정지 당했어요. 요거 가지고. 자, 상담원에게 욕설, 비하 발언하는 경우. 이거 진짜 해요. 어, 진짜 해요. 왜? 여러분들이 소비자인 줄 알고. 저희 회사로도 해요. 전화하셔가지고 욕해요. 네. 이해가 안 되죠.
까지.
예. 본인이 소비자인 줄 알아. 그리고 소비자 보호원에 고소하겠대.
음.
아니 진짜 마켓 센터하고 그렇게들 하신다니까요. 보셔야 돼요. <laughs> 요거 있죠, 요거. 요거 허위로 기재들 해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스마트폰, 아, 그러니까 휴대폰 말고 일반 전화 막 적는데 엉뚱한 번호 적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럼 그리 전화가. 아, 실제 있었어요. 거기서 민원을 넣었어요. G마켓에. 계속 전화 온다. 그 계정 정지당했어요, 그분.
음.
그 몇 년 전인데 지금은 더 큰 문제죠. 여러분도 오탈자 낼 수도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자, 요거 요거. 직거래 유도. 요거. 직거래 유도. 좀 전에도 뭐 판매사분 여기 올라오기 전에 전화 왔어요. 어, 뭐 유치원인데 그 대량으로 구매하려고 하는데 직거래를 하고 싶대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방법을 모르겠대. 어떻게 해야 돼요?
저 그런 경우는 있었는데,
어, 카드 결제야.
예.
쫓아가서 카드 단말기에서 긁어야 되나?
네, 그냥 그때는 그렇게 어렵다고 <laughs>
어.
막,
여러분도 쇼핑몰 있잖아요.
네.
쇼핑몰에 상품을 하나를 빨리 등록을 하거나 기존 상품을 바꾸는 거예요. 거의 유치원이야. 그럼 꽃잎 유치원 결제권 금액 해서 링크 딱 보내서 결제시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금액 얼마요? 어, 카드 수수료 삼 점 칠 퍼센트, 삼 점 팔 퍼센트잖아요. 요것만 내면 되는데 만약에 그게 티몬이나 뭐 아니면 뭐 이런 데야.
음,
수수료 겁나 센 십일 번가야. 그럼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세이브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다 걸리면 계정 정지 당해요. <laughs> 음. 잘 봐야 돼요. 그리고 저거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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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있는데 요게 뭐냐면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주문이 들어왔는데 내가 상품이 없어. 근데 다른 판매사가 그 상품을 팔고 있어. 여기다 주문 넣어서 고객한테 보내요. 그리고 이 고객 주소를 이 사람한테 적어 넣는 경우 있어요. 이런 경우도 문제가 돼요. 이런 경우. 어, 많이들 해요. 판매사분들이 공공연하게. 네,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적어놨어요. 하단에. 제삼자에게 제공될 수 있어. 배송 목적으로. 어, 그래서 어, 동의하지 않으면 이 상품 사지 마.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아예 적어놨어. 아, 실제 저희도 문제가 돼가지고 어, 소송까지 갈 뻔했거든요.
음, 그죠.
음, 근데 이제 잘 중재해서 합의하고 그쪽에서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 조항 넣으시라고. 앞으로 계속 판매하실 거면. 그래서 저희 쪽 하단에 보면 그게 적혀 있어요. 사지 말라고 적혀 있어요. 아예. 물론 잘 안 보이게.
제가 거의 다 봤었어요.
<laughs> 자, 이거, 이거 중요해요. 가송장, 선송장. 요거. 가송장 이거 버릇처럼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런 거 있어요. 가송장을 넣는데 배송 그 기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 다른 마켓에 고객이 주문하면 송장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이쪽에다 집어넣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 송장 번호를. 그리고 실제 출고되면, 아니, 내 송장이, 내 상품 송장이 나오면 교체해야지 뭐 이렇게 생각들을 해요. 근데 그 사이에 이분이 조회를 해봤네? 그랬더니 다른 사람이네? 문제 심각해집니다. 절대 다른 사람이 주문한 송장 번호 넣으면 안 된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말들을 안 들으시고, 어, 사고 나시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자, 요거 요거 실제 사유와 무관하게 임의 설정해서 페널티를 피한대. 요거 아주 아까 얘기했잖아요. 주의 등급, 주의 단계 가면 어떻게 빼낼 것인가 고민들을 해서 이게 소비자 귀책 막 이런 식으로 변심 막 이렇게 체크하는 경우 있는데 각각의 마켓마다 대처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한 임의로 생각한 대로 처리했다가는 큰일 날 수 있어요. 음. 뭐 나머지 뭐 일반적인 거예요. 그냥 보시고요. 요거 있어요. 과도한 반품 배송비 설정으로 고객의 반품을 막는 경우. 아까 물어봤었잖아요.
네.
이천오백 원인데 삼천 원 적으면 문제 안 돼요? 네, 큰 문제는 안 돼요.
음,
근데 고객 이천오백 원인데 뭐 편도 반품비를 칠천 원 적었어.
음.
이런 경우는 소명을 하라 그래요. 왜 칠천 원인지. 음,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반품 들어오면 너무 좋아해. 변심 반품 들어오면. 어, 왕복해서 뭐, 뭐 팔천 원 남니 구천 원 남니. 어, 그래요. 자, 요런 내용들 꼭 최소한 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좀 알고 계셔야지 된다. 예, 뭐 당부드립니다. 자, 요거예요. 요거 그 반품, 반품 교환 배송비 기준인데 판매자가 부담하는 경우 있고요. 그 다음에 구매자가 부담하는 경우가 있고 협의하는 경우 있어요. 그죠? 판매자가 부담하는 거는 내가 배송 늦게 하거나 상품 누락됐거나 뭐 당연한 이유예요. 그죠? 자, 근데 요거 있어. 요거 아주 애매해. 요거. 예. 요게 이제 그 분쟁의 여지가 있는 문구예요. 구매자가 부담하는 거도 명확하죠. 구매의사 취소, 뭐 색상 사이즈 변경, 상품 잘못 주문, 이거 뭐 당연해. 그리고 이제 협의, 뭐 택배사 오류, 뭐 배송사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판매사가 택배사랑 협의해서 처리해야 돼.
아, 직접 택배사.
그렇죠. 여러분들이. 어, 고객한테 돈을 일단 돌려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협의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고, 그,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아, 무슨 소리야, 나 잘못한 거 없으니 고객한테 돈 못, 못 돌려줘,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규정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 열받지 마시고 <laughs> 일단 돌려주세요. 네. 어, 그리고 요 문제, 요거, 요거는 끊임없이 분쟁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나 어, 가능하면 그냥 여러분들이 앉는 게 좋아요. 어떻게든 손해 안 보려고 내가 노력하는 시간이 여러분들이 개인 아니면 소비자라면 한 시간이건 두 시간이건 뭐 다섯 번 전화를 하건 이메일을 보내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사업가잖아요. 사업을 하는 사람이면 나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 나의 일 분이 다 돈이에요. 즉 내가 여기서 오천 원 손해를 보는데 이 오천 원 손해를 안 보려고 한 시간을 썼어. 그럼 어느 게 더 바보짓이에요? 한 시간을 쓴 게 바보짓인 거예요. 내 시급은 오천 원보다 비쌀 테니까. 그럼 쿨하게 오천 원 주고 내가 한 시간 동안 딴 일을 하는 게 낫다는 거예요. 이런 선택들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죠. 그래서 저희 회사는 저한테 이 교환, 반품, 환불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아예 보고도 하지 말라 그러고 보고도 없고 알아서 자율결정을 하라고 해요. 왜? 내가 알면 나중에 속상할 수 있잖아. 그죠? 알아서 결정해라. 그럼 또 어떤 분들은 그래. 어, 그러면 직원분들이 이거 뭐 자기 일하기 힘들다고 손해, 회사에 손해 끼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직원은 회사의 입장에서 일을 해요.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너무 과하게 일하지 않도록 해야 돼. 아이고 빨리 이천오백 원 그 우리가 배송비 물고 말아줬으면 좋겠는데 그거 가지고 계속 전화 통화하고 있어. 이천오백 원 그거 어떻게 안, 안 물어내려고. 근데 그러지 말라 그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러지 마세요. <laughs> 부탁드리는데. 나의 시간은 이천오백 원보다 소중합니다. 네. 자, 스토어 추가하는 규정이에요. 스토어 추가. 육 개월 경과해야 돼요. 가입 후. 어, 그리고 최근 삼 개월간 팔백만 원 이상 매출이어야 되고요. 구매 만족도 사 점 오를 넘어야 되는데 요게 쉽지 않아요. 아까 그랬잖아요. 사 점 오 넘기기 쉽지 않다. 그래서 요즘에 추가 스토어를 못 만드시는 분들이 왕왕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내가 판매 활동을 하면서 내가 그 스토어 요게 총합이 세 개라고, 요게 총합이 세 개라고 적어놨죠? 요걸 얻는 걸 두 가지를 할 거냐 동시에 힘들다. 내가 스토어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내가 판매 활동을 할 것이냐, 요런 선택을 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토어가 세 개 있잖아요. 한 개 아이디가 정지당하더라도 나머지 두 개는 쓸 수 있어요.
음,
근데 한 개로 운영하다 이게 정지당하면, 영구 정지당하면 그 사업자의 그 스토어는 아예 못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안전하게 초반에 한 육 개월이잖아요. 여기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뭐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보험 든다 생각하고 요 스토어를 만드는데 노력을 좀 하실 필요가 있어요. 요거 전략적 판단이에요. 자, 그리고 이용정지 경력 이력이 없어야 돼요. 예, 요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요거 그 구매 확정 금액 기준 요거. 예. 지금 보시는 내용은 다 네이버에 다 있는 내용이에요. 그 그대로 이렇게 다 옮겨온 거고 그쪽에 강의 안에 다 있는 내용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 운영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 사실 여러분들 잘 안 보죠?
음, 네.
어, 일단 상품 등록하는 것도 힘든데 <laughs> 이런 정책을 언제 보고 있어, 그죠? 그러나, 어, 최소한, 어, 요 정도, 사실 이것보다 더 체크해야 될 항목이 많으나 요 정도는 알고 우리가, 어, 판매를 시작하자. 예, 그 얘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